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피에스 오늘의 뉴스입니다. 지난 구일 화성의 한 공장에서 발생한 화재로 오염물질이 주변 하천으로 흘러들어 방제 작업에 한창인데요. 정장선 평택시장이 오늘 언론 브리핑을 개최해 하천 수질오염 사고 대응을 밝혔습니다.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평택시가 언론 브리핑을 통해 화성 평택 수질오염 사고의 전반적인 대응 상황과 향후 추진 계획을 설명했습니다. 이번 사고는 지난 구일 화성시 소재 위험물 보관 창고에서 발생한 화재로 에틸렌 다이아민 등 화학물질이 유출돼 인근 평택시의 하천에 유입되면서 발생했습니다. 이날 브리핑에 따르면 평택시는 긴급방제를 시행함으로써 익일부터 십사일까지 이천칠백여 톤의 오염수를 처리했다고 밝혔습니다. 정 시장은 향후 사고로 인한 환경오염 조사와 함께 복원을 적극적으로 실시해 지역 주민들의 우려를 해소하고 피해 지원 방안을 마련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이번 오염사고를 수습하고 복구하기 위해서는 몇백억 원, 더 나아가 천억 원 이상의 막대한 비용이 투입될 예정입니다. 지자체 재원으로 감당하기 어렵기 때문에 지난 십사일 행정안전부에 평택시 청북읍과 오성면 지역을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해 줄 것을 건의한 상태입니다. 또한 경기도에도 특별교부, 교부금을 조기에 교부할 것을 요청해 방재비를 조동, 조달하고 오염사고 원인자에게 구상권 및 손해배상을 강력히 청구하는 등 모든 조치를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정장선 평택시장은 끝까지 오염물질을 조사하고 확실한 방제를 실시해 시민들이 안심할 수 있는 하천을 만들겠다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케이비피에스 장가영입니다.